안녕하세요, 유인. 예. 안녕하세요, 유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달강TV 시청자 여러분. 어, 한국보다 물가가 싼 베트남에서, 어, 한국돈 만원, 베트남동으로 하면 20만동이죠. 20만동으로, 어, 데이트가 가능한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실까요? 자, 고고! 자, 슈퍼스타. 네, 슈퍼스타. 네. 4 어? 0년어4네년대 네. 0년대4 0 5대 40년대, 40년대, 4가격대 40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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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0년 xa à anh đi không không ăn đồ rồi bố số ta anh ta anh không được chúng ta không có tiền mà hai trăm đủ mà chỉ chỉ có hai trăm gì năm ngàn à hai người là một trăm mười mà 아 여기 뭘 여기 갈까 이쪽으로 응. 여기 가보자. 응. 아 안방 색이어 여기 앉아. 하얀, 밥 먹자. 맛있지? 응원, 응원 텀. 맛있다. 응, 음, 맛있어. 여기 보면은, 닭고기, 뭐, 생선. 닭고기 국물 같은 거네? 닭고기 스프 같은 거. 그, 그만동에, 네. 가격도 뭐 나쁘지 않고 입맛도 입맛에도 맞는 편입니다. 네. 입맛에도 맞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기사님들. 기사님들이 식사하고 계시고. 기사식당. 거의 뭐 분위기 한국의 기사식당과 같은 곳입니다. 어, 저희들은 기사 식당, 어, 베트남 기사 식당에서 어, 점심을 먹었습니다. 가격도 뭐 저렴하고 음식 맛도 있고 나쁘지가 않아. 요 유인, 우리 밥미 사자 밥미. hay mua bánh mi băm mi á mi bokai bão nhout hai một hai uh. mùi uh. nhiêu uh. uh, mùi hai mươi hai mươi hai cho hai cái uh, yeah, uh, uh. Uh. Okay. Right. Uh, uh, à rồi à rồi à rồi hai mùi hai tại sao người Việt thích hai mùi Ê, à. phẩm truyền thống của người Việt Nam truyền thống, à. thống, à. thống của người Việt Nam là bánh mì Ê. À. ẩm thực của Việt Nam là bánh mì à. Rồi cái này lên YouTube <laughs> cái này à, lên đó, đó, lên đâu à. con chú Ờ đúng là quốc ca quảng cáo hả à? cô với chú nói là à. cô với chú nói là tưởng uh, à. em là người à. à. Hàn Quốc <laughs> 조, 종료 응하에 한국 왜냐면, 유인 키가 커서 그래. 어? 미, 주인까오 네, 네, 종료 응하에 한꼬. 한국 사람 좀 보이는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점심은 우리가 싼 기사식당에서 먹었으니까 커피는 좀 좋은 데서 먹자. 5,000동인데 남은 게 여기서 이제 커피 마시면패땡 로이스. 다리아래 아. 카페 데인 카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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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카페 스 ữ a n 우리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 어, 어 예, 예. 네 예. 예. 뭐. 7 네. 네어 네. 5 0 0 0동 있으니까 충분하죠. 예. 모7 0 0 0 0 70,000. 5,000. 여러분. 5 0 0 0동 남았습니다. <목 <목 밥 먹고 밥미 사고 커피 마시고 5,000동 남았습니다. 맛있어 어. 어. 20만 동으로 뭐 데이트 하기 하루 종일 데이트 하기는 힘들 것 같아 <laughs> 어. 아무리 물, 베트남 물가가 싸도 어, 힘들 것 같아 역시 내가 생각했던때로 어. 우리 식당에서 기사식당에서 밥 먹고 밥미 사고 커피 한잔 마시고 딱 이러고 하니까 끝난다 했던 놀이, 보이죠? 했던 놀이. 지금 돈 떨어졌어. 아, 그라에 남은게. 오 오천 동 남았어, 오천 동. 어, <목소리> <목소리> 그냥 오천 동으로 우리 뭐 할까? 뭐 살까? 아. 일단 먹게요. 게요? 게요. 아 그래? 게요, 핸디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핸디. 아이스크림 좋다, 아이스크림. 근데 유인은 커피 별로 안 좋아하잖아. 유인 커피 yeah. 카페 카페 마. 왜 다이소? 대비 대 k h 아. 유지 인 sức k h ỏ 에 스퀘어에. 컴에스퀘 아, 건강에 안 좋아서. 아, uh, 그러면 뭘뭘뭘 좋아해 유인은? C 신또. 와. 늦게 주스. 아, 신또하고 주스 마시는 거. <뭐라> 아, 그러면 은 우리 신또나 주스 마실 거랬다 아? <뭐라> 아, <뭐라> 아, 그렇지. 그거 마셨으면 우리 햇을 로이 됐지. <뭐라> 돈이 다 떨어졌지. <뭐라> <뭐라> 아, <뭐라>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가 이거 마시는 거지. 맛복 바쁘고 중다몸 가쇠 음음보음죠음음음음음음음음음음음한개한개한개음음음음음음음음음음음음음음 5천동짜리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사탕 하나, 3천동짜리 찾았는데 한개 사고. 윈 역시 만원 갖고 데이트하기는 <놀놀놀람> 힘들어. <놀놀놀람> <놀놀놀람> 네, 저희가 식당 가서 그나마 좀 저렴한 식당 가서 밥 먹고, 반미 사고 남은 오천동으로 캔디 사고 <웃음> <웃음> 네, <이게>. 캔디 <laughs> 밥 먹고 반미 사고 캔디 사고 <laughs> 20만동 <명> 다 썼습니다 <laughs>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laughs> 좋아요